이번에는 충남 태안에 있는 해변길을 다녀왔는데요. 이곳 태안 해변길은 여러 코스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오 코스 노을길을 다녀왔습니다. 총 거리는 십이 킬로미터라고 하네요. 이곳 노을길 코스는 음, 바닷가를 걷다가 작은 산길도 걷다가 참 재미있는 코스인 것 같아요. 일단 걸어보죠. 코스가 그리 높거나 길거나 한 거리가 아니라서 걸을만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저희는 바닷가 해변을 쭉 걷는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산도 있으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바다 옆인데도 나무들이 많이 우거져 있더라고요. 정말 신기하고 등산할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산만 오를 때와 다르게 바다 옆으로 이렇게 산길을 걸으니까 정말 새롭고요. 나름 계단도 있었고 또 드디어 바다를 봅니다. 쭉 바닷가 주변을 걷습니다. 해변길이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나무 한 그루씩 있는데 이곳에서는 벤치도 있더라고요. 분위기 있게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었네요. 그리고 밀물과 썰물이 오가면서 밀려 들어온 조개 껍질이나 고동 껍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조개 껍질 밑에 숨어있는 게 보이시나요? 재밌어서 잠깐 찍었습니다. 모래 위에 저렇게 껍질들이 우리 눈을 재밌게 해주네요. 참, 그리고 이곳은 영화나 씨에프 촬영 장소로도 각광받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간 날도 역시나 촬영 중인데 가까이 다가갈 수는 없어서 어떤 촬영을 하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 맛조개 껍질까지 있더라고요. 맛조개에 소금을 넣어가지고 구멍에 소금을 넣은 다음에 꺼내서 요리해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음, 옛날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저희는 계속해서 목적지를 향해서 갑니다.
그리고 가다 보면 음, 백사장 왼쪽에 종주려라고 불리는 바위섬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옛부터 도인들이 아름다운 풍광 속에서 도를 닦던 마을이라고 하여서 도여라고 불리기도 하였다네요. 오, 모래 속에 조개 껍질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는데요. 저것은 벚꽃 꽃잎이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해변가의 조개 껍질입니다. 와, 굉장히 많이 깔려 있으니까 와, 꽃잎을 보는 것 같네요. 나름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의 삼봉해변, 이 해변 해수욕장은 백사장이 넓고 모래가 고우며 경사가 완만해서 가족 피서지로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편 소나무 밭에서 야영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썰물 때면 갯바위가 드러나서 조개나 고동, 게, 말미잘 등을 잡거나 해산물을 채취할 수도 있고 자연학습장으로 그래서 이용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곳 태안 해변길은 정말 재밌는 코스인 것 같아요. 정말 거리만 짧으면 자주 오고 싶은 곳인 것 같습니다. 바다도 보면서 이렇게 해변길을 걷는다는 거, 그리고 해변길 옆으로 산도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해산물 껍질도 보고 사람들도 보고 다 좋은데 사실 배가 좀 고팠거든요. 그런데 주변을 봐도 식당이 안 보이는 거예요. 오, 그래서 열심히 걸었습니다. 쭉 가다 보면 식당이 있다고 그래서 쭉쭉쭉쭉 갔는데 드디어 막 퍼주는 횟집이 있어서 저희는 횟집에서 정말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특히 이 쭈꾸미 샤브샤브는 정말 맛이 일품이었어요. 보이시나요?
아주 싱싱하게 움직이진 않지만 아, 나름 보양이 되더라고요. 오늘의 이 눈으로 힐링한 것, 몸이 좀 피곤했지만 피로를 쫙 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보면 백사장 어촌 수산시장이 있는데요. 시장 한번 둘러보시면 더 재미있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